출애굽기 7장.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, 내가 너를 파라오에게 신이 되게 하였으며 네 형 아론은 너의 선지자가 되리라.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네가 말하면 네 형 아론이 파라오에게 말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그의 땅에서 내보낼 것이니라. 내가 파라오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나의 표적들과 나의 이적들을 이집트 땅에서 늘려 행하겠으나 파라오가 너희에게 경청하지 아니하리니 내가 내 손을 이집트에 얹고 큰 심판으로 나의 군대들과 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리라. 내가 내 손을 이집트 위에 뻗쳐 그들 가운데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데리고 나올 때 이집트인들은 내가 주인 줄 알리라 하시니라. 모세 아론이 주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니 그들이 그렇게 행하였더라. 그들이 파라오에게 말할 때 모세는 80세이고 아론은 83세였더라. 주께서 모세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파라오가 너희에게 일러 말하기를 너희를 위해 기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희는 아론에게 명하기를 네 막대기를 들어 파라오 앞에 던지라 하라. 그러면 그것이 뱀이 되리라 하시더라. 아멘.